그러면 되게 쉽거든. 자, 지금 나와 있는 게 y는 정확히 정신 차리고 해. 오늘 주간 테스트 볼 거야. 십이 엑스 더하기 십육 엑스 쫙 이렇게 있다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 내가 주간 테스트 볼 거야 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지? 서로 다른, 너 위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접하는, 뭐이씨 대충 이렇게 쐐 그렸다 이거야. 대충 모르니까. 그러니까 뭐라는 얘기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동시에 접하는 이 직선 방정식 구해달라. 저 노란색 직선 방정식 구해달라. 이게 질문이래. 그럼 너 고민하지 말고 접스토리의 모든 출발은 접점의 좌표를 가정하는 것으로부터 출발을 하는 거니까, 그 요 점에서 접점의 좌표를 T, 요 점의 접점의 X좌표를 내가 S라고 가정했다라면 이거지. 그러면 아 얘는 아주 재밌어. 분명히 누구랑 너랑 너가 뭐 했다는 거야? T와 S에서 접했다는 얘기는 너희들을 연립했을 때 만들어지는 방정식, 그 방정식이 분명 T와 S를 다 무슨 근으로 가자? 그지? 중근으로 간다는 얘기지. 그니 아니 내 연립을 하고 싶은데 현재 얘가 지금 전혀 그 정체가 나와 있지를 않잖아. 그럼 뭐 복잡하게 하지 말고 그냥 엠엑스 더하기 N 그냥 이렇게 두지 뭐. 어차피 넌 직선일 텐데 뭐. 어차피 내가 구할 것도 너고. 그래야 내가 연립방정식을 만들 수 있잖아. 교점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잖아. 너희 꼴 너라는 방정식 만들었어. 그럼 x의 사승 빼기 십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육의 x 빼기 엠엑스 더하기 n. 오케이. 너희 꼴빵이라는 방정식이 t와 s를 중근으로 갖고 있단 말이야. 요렇게. 얘가 된 거지. 자, 근데 뭐 어쩌라고 선생. 그러게 말이야. 그럼 이래 놓았으면 분명 나는 여기 있는 요 사창에서 계수들을 좀 봐야 될 거 아니야. 나름 봤더니 몇 창의 계수가 되게 예쁘니? 그치? 삼 창 계수가 이쁘다는 걸 알지, 그지? 그게 빵이니까. 그 말은 저 방정식의 내근합이 얼마란 뜻? 빵이라는 뜻이 되지. 그럼 분명 요쪽에서는 t를 중근으로 서로 같은 두 근, s를 중근으로 서로 같은 두 근 이렇게 존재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저 방정식, 저렇게 만들어진 방정식의 내근이 저렇게 존재하고, 니네들의 총합이 근계수 관계에 의하면 여전히 얼마다? 빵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S랑 T는 더해서 빵 됐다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니들은 분명 부호가 서로 반대.
그러면 여기는 너를 내가 재구성해서 한번 써보면 요 제곱에 s 대신에 내가 마이너스 t를 쓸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럼 그대로 들어와 버리면 플러스 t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요 i는 요 끝났지 이제. 어차피 제곱 제곱이 있으니까 지수 법칙이라고 해서 쫙 묶어버리면 요 안에 있는 놈은 x제곱 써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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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의 제곱 마이너스 t제곱 너의 완전 제곱이 되는 거지. 그럼 마무리 전개했어요. x의 사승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의 x 더하기 t 사승이 이렇게 되는군요. 그럼 결론적으로 뭐야? 여기는 네가 너랑 똑같아야 함 이거지. 근데 꼬라봤더니 여기에는 여기에는 아 이거 안 썼다 병신. 여기 제곱이면 여기도 제곱이지. 여기 요 식에는 일차계수가 있어 없어? 당연히 똑같아야 되는 내용이니까 여기서도 일차계수는 존재하지 말아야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요 내용에서부터 십육 엑스 마이너스 엠엑스가 빵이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아 내가 찾고자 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현재 십육이고요. 그러면 나름 이창, 그 이창 계수 요쪽 쭉 쳐다봤어. 이창 계수 쭉 쳐다봤어. 그잖아. 그럼 이티제곱이 십이니까 티제곱이 자연스럽게 육이라는 말씀. 그러면 여기서 상수항은 저거 제곱한 거니까 상수항 얼마야? 삼십육 됐다는 얘기지. 근데 여기서 존재하는 상수항은 누구야? 마이너스 n이지. 그게 지금 현재 얼마요? 삼십육이요. 오케이. 그럼 뭐야? 기울기도 알았고 절편도 알았네. 여기서 이렇게 다 알았네. 그럼 내가 찾고자 했던 너도 그냥 찾아냈네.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손쉽게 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다. 오케이. 그래서 미적 원에서는 쟤네들이 이렇게 셀이 만나면 그때 만들어진 방정식이 아주 아름답게도 그냥 삼 차 아니면 사 차 방정식이니까 근과 계수 관계를 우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식을 쓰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속편하게 문제 풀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았음? 정리 한번 해보고.